체크포인트 요거 기억하세요. 교통사고 처리지원금, 이게 형사합의금이죠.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요거 때문에 하는 거예요. 제일 큰 거. 이억 원 이상입니다. 이억 원이 많고 설계사 통해서 하면 이억 오천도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즘에 육 주 미만 교통사고 처리지원금, 그러니까 크게 다치지 않아서 육 주 미만으로 나왔는데도 형사합의가 필요할 수 있다 해서 천만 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뭐 대부분 그냥 들어 있습니다. 요즘에 트렌드라고 보시면 되고 그냥 하셔도 되겠다 말씀드릴게요. 이제는. 근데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특약에서도 대부분 돼 있어요. 공탁금을 선지원 가능하냐, 그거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고요. 요즘에 중상해가 일에서 삼 급이잖아요. 상해급수로. 근데 사 급까지도 요즘에 보장이 되게끔 바뀌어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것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에서 삼 급 이외에도 뭐 그런 식으로 문구가 나와 있어요. 자, 변호사 선임비 오천만 원 하시면 됩니다. 경찰 조사 단계에서 보장이 되는지 대부분 다 돼 있어요. 그렇게 체크해 보시고, 또 변호사 선임비도 선지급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선지급 되는지 그것도 체크를 해 보셔야 돼요. 자, 벌금 대인 삼천, 대물 오백 요 정도 기억하시면 되고, 민식이법 때문에 요 삼천까지 늘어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비탑승 중에도 위 보장들이 보장 가능하지 체크를 해보시고 대부분 돼 있습니다. 요 정도 체크하시죠. 그러니까 과거에 가입한 것들은 요런 게 다 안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계속 보장 범위가 늘어나니까 요거는 주기적으로 갈아타셔야 돼요.